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왕으로 세우심을 입는 그러한 사람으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기름 부음까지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게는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울 왕이 자기를 크게 오해를 해서 다윗을 죽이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윗은 불안할 수밖에 없지요. 안전한 곳이 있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가 나라를, 국경을 떠나서 블레셋으로 피신합니다. 다른 나라로 가면은 안전할 것이니까요. 그래서 그가 블레셋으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 블레셋 왕, 가드 왕의 신하에게 자기 정체가 탄로났습니다. 그 신하가 보니까 다윗이거든요. 이 다윗이 누굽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높이 칭찬했던 사람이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하는 아주 전쟁에 능한 사람이죠. 그러한 다윗인 것을 알고 다윗이 사로잡힙니다. 잡혀서 왕에게 끌려갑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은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할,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요. 그 신하는 바로 이 사람이 다윗이라고, 이 다윗이 누군가 하면은 바로 그 백성들이 사울 왕보다도 전쟁에 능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였을 때 그 현장에 있는 다윗의 마음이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당연하지요. 심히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요. 이제 그곳에서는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죠.
그때에 다윗이 십삼 절에 보시면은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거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이러한 미친 사람처럼 행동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하는 것을 그 왕, 그 왕이 보고, 아니 이 미친놈을 나에게 데리고 왔느냐고, 빨리 내보내라고 왕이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곳에서 살아났습니다. 그것이 기록입니다. 지금 이 장면은 다윗이 이러한 구사일생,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 살아난 영적인 배경이 시편 삼십사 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일 절부터 보시면은 다윗이 그곳에서 살아나 쫓겨나서 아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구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 절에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다. 다윗이 속으로 기도했죠. 끌려갈 때 자기 정체가 탄로나서 그 신하들에게 잡혀서 끌려갈 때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고 왕 앞에서 있을 때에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그 위급한 가운데서 모면케 해 주셨다는 것을 다윗이 잘 알았습니다. 그 왕, 왕의 마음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죠. 왕이 그것을 보고 다윗의 미친 행동을 보고 이 미친 놈을 내쫓아라고 했죠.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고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하시는 대로 이 만물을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고 사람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사람을 얼마든지 하나님은 조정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우리 성도들 이것을 정말 아셔야 됩니다.
네, 우리의 대적 마귀는 타락한 천사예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없는 것과 같은 존재예요. 유일하신 통치자는 하나님뿐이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세요. 이 다윗이 완전히 자기 정체가 탄로나서 잡힌 몸이 되었죠. 이제 왕 앞에 가서 왕의 말 한마디로 그는 그곳에서 죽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 그 왕의 마음을 다스려 주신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왕이 다윗을 쫓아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인데 이것을 다윗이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하나님을 송축하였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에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이 곤고한 자가 자기 자신이죠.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영적으로 이렇게 나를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이 하나님의 손길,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모르면은 우리가 다윗, 다윗의 상황을 가지고 잠깐 생각해 보면은 다윗이 그 앞에서 미친 채 하고 침을 흘리고 대문짝에 자기 몸을 긁고 하는 그런 정말 그런 모습으로 해서 살아났다고 합시다. 살아났다고 하였을 때 내 안에 육신의 생각이 일어나서 정말 자기 자신이 비참하구나, 자기 자존심이 다 무너졌다라고 하는 그러한 측면에 육신의 생각, 사망의 생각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렇게 나타납니다. 이 죄라고 하는 놈은 철저하게 나의 원수예요. 나를 위한 척하면서 나 죽이려고 하는 놈이거든요. 하나님의 구원을 육신의 자존심이 상했다고 하는 측면으로 이 죄는 그리로 돌렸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자기 자존심이 상한 것에 그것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나타나기가 일수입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다윗은 그렇게 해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구하여 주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 주셨구나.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참 믿음의 사람이죠. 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움직이심을 정말 잘 감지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정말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다. 불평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불평이 해결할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낙심한다고 그 문제에서 여러분이 살아날 길이 아니에요. 아셔야 될 것은 그러한 어려움과 두려움과 절망과 더 이상 가능성이 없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고 사망의 생각이 어떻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러한 가운데서 여러분이 살아나는 길이 무엇인가, 거기에서 여러분이 건짐받는 것이 무엇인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망의 생각에서 내가 해방받는 길이 무엇인가, 이러한 나, 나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환경에서 나를 내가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사탄의 말을 듣고 내 안에 일어나는 사망의 생각을 믿고 그리로 가는 것이 여러분이 살아나는 길이 아니에요. 그것은 더 멸망의 길로, 포로가 되는 길로 가는 길입니다. 내가 구원받는 길을 찾으셔야 돼요. 다윗이 바로 이러한 정말 절박한 상황에서 그 누구를 탓하였어요? 사울을 탓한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신다고 기름까지 부어주셨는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이러한 불평, 원망이 해결, 해결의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해결책이 아니에요. 그 문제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그 하나님이 나를 건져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고, 문제를 다스릴 수 있는 분이시고, 상대방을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윗은 시편 삼십사 편에 보니까 이럴 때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부르짖음에, 이 곤고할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하나님을 찾았단 말입니다. 꼭 아셔야 될 것은 우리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은 항상 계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을 잊으시는 분이 아니시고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도록 방해할 대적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백 퍼센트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문제는 내가 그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배를 타고 어, 갈릴리 바다를 지나가는 길에 갑자기 광풍을 만나게 되지요. 무서운 바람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그 배 안에는 물이 자꾸 찹니다. 이제 가라앉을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 제자들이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시, 깨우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아주 두려워. 이제 더 이상 해결길이 없었어요. 그동안 자기 나름대로 해결한다고 발버둥 쳤지만은 안 됐어요. 이제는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때까지 저들은 주님을 모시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주님을, 주님, 주무시는 주무시, 주님을 깨우셨던, 깨웠더니 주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래. 믿음이 뭐예요? 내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모르느냐 그래. 내가 지금 이 배에 같이 있다는 것을 모르느냐? 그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 능력을 모르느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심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유일하신 신이라는 증거입니다. 명령하심에 바람이 잠잠하더라 그래. 바람이 잠잠하니까 파도가 잠잠하지요. 놀라운 은혜, 다윗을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함께 계십니다. 꼭 믿음을 가지세요. 어떤 믿음? 나와 함께 계시다는 믿음. 두 번째로 유일하신 신이라고 하는, 전능자라고 하는 그분을 믿으셔야 돼요. 그것을 믿기 위해서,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 위해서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실수록 믿음이 견고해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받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풍랑 많은 이 세상에 풍랑을 만날 때가 한두 번이겠습니까? 또 일어나겠죠. 이 세상인데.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이 같이 계시다는 그러한 풍랑 중에서 나를 건져주실 분을 찾으셔야지요. 그렇게 해서 오늘 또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이 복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고 당연히 사셔야죠. 그리고 그렇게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보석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꼭 여러분 이러한 믿음 가지시도록 늘 깨어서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